학교정보공시 정시 삼 차 구월 공시에 대해 총괄 담당자 작업 방법 안내입니다. 총괄 담당자인데 학교정보 공시 및 공시 항목 관리, 공시 자료 관리 등 학교정보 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학교정보 공시 관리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기준정보 조회, 분류 항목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분류명별로 사용 여부가 사용으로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사 항목 조회 메뉴에서도 분류명별로 공시 항목, 공시 구분, 공시 시기, 사용 여부가 정확하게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준정보관리, 학교정보관리 메뉴에서는 학교정보가 정확하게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정보관리 메뉴에서 보여지는 자료는 학교 알리미에서 조회되는 자료이며 설립 유형, 전화번호, 행정실, 전화번호, 교무실, 법정동 주소, 위치 정보만 직접 입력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전화번호, 행정실, 전화번호, 교무실은 선택 입력사항으로 입력 여부는 학교에서 결정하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비활성화로 보여지는 나머지 자료에 대해서는 학교 기관 마스터를 담당하는 관리자분께서 시스템 관리, 조직 코드 관리, 학교 정보 등록, 학교 기본정보 관리 메뉴에서 입력 및 수정을 하신 후 학교 정보 관리 메뉴에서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자료가 입력됩니다. 가져오기 작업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셔야 해당 자료가 입력됩니다. 위치 정보의 위도, 경도는 학교 알리미에서 해당 학교 조회 시 필요한 부분으로 필수 입력 사항입니다. 구글맵에서 학교명이나 주소를 검색하여 해당 위도, 경도 정보를 조회하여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정보관리 메뉴에서 조회되는 자료가 정확한지 확인한 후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통사항 관리 메뉴는 정시 이 차 오월 공시에만 적용되는 메뉴이므로 정시 삼 차 구월 공시에는 작업하지 않습니다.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는 학교 상황에 따라 공시자료를 등록할 수 없는 사유가 있는 경우 제외 처리하는 메뉴입니다. 제외 처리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한 다음 제외할 항목을 체크하고 제외 사유를 입력합니다. 제외 사유가 입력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하고 제외 사유는 학교 알리미에 공시되므로 공시할 수 없는 사유를 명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제외 처리된 항목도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작업을 해야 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 버튼으로 제외 처리를 꼭 해주셔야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이는 항목의 경우 이미 자료 취합이나 자료 등록이 된 경우이며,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이고 항목명 옆에 빨간색 작, 확으로 보이는 경우에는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까지 완료된 경우입니다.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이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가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자료를 삭제해 주셔야 제외 처리가 가능하며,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여지고 항목명 옆에 빨간색 작, 확으로 보이는 경우에는 확인자 마감 취소 및 작성자 마감 취소를 한 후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자료를 삭제해 주셔야 제외 처리가 가능합니다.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는 각 항목별로 작성자와 확인자를 지정해 주셔야 합니다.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화면에는 교사 리스트가 조회되고 오른쪽 화면에는 공시 항목이 조회됩니다. 초등학교의 경우 사 다시 나 교과별 학업성취 사항 항목과 십오 다시 가 장학금 수혜 현황 항목은 공시기관이 아니므로 해당 공시 항목은 보이지 않으며, 이 다시 마 자유학기제 운영에 관한 사항 항목은 중학교만 공시기관이므로 중학교에서만 보입니다. 혹시라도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 이름이 보이지 않는 경우 나이스 기관 마스터 담당자분께 해당 교사에 대해 학교정보공시 서브시스템별 자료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지정 및 확인자 지정을 하기 전 총괄관리자 연락처를 먼저 입력합니다. 총괄관리자 연락처는 작성자 지정 및 확인자 지정 시 같이 입력됩니다. 작성자 지정 방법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에 선택된 사용자를 확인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작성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작성자 연락처가 입력이 완료되면 작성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면 작성자 지정이 완료됩니다. 확인자 지정 방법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에 선택된 사용자를 확인한 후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확인자 연락처를 입력합니다. 확인자 연락처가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면 확인자 지정이 완료됩니다. 부득이하게 학교 사정상 작성자와 확인자를 다르게 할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작성자와 확인자는 반드시 각각 다른 분으로 지정해 주셔야 합니다. 연락처에는 휴대폰 번호가 등록되지 않으므로 학교 담당자 전화번호, 내선번호 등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공시 항목에 작성자를 일괄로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 먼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공시 항목에서 공시 항목을 일괄로 선택한 다음 선택 항목 일괄 적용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연락처 입력이 완료되면 작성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작성자 지정이 완료되면 선택된 항목에 대해 작성자 및 작성자 연락처가 일괄로 등록됩니다. 여러 공시 항목에 확인자를 일괄로 등록하고자 하는 경우 먼저 왼쪽 화면 교사 리스트에서 해당 교사를 찾아 클릭하고 오른쪽 공시 항목에서 공시 항목을 일괄로 선택한 다음 선택 항목 일괄 적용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연락처 입력이 완료되면 확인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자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확인자 지정이 완료되면 선택된 항목에 대해 확인자 및 확인자 연락처가 일괄로 등록됩니다. 이전 담당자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연도 담당자가 확인됩니다. 각 차수별로 조회가 가능하며 해당 공시 항목을 선택하고 저장하면 이전 담당자가 등록됩니다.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지정된 작성자가 공시자료 관리의 자료 검증, 자료 취합, 자료 등록 작업이 완료되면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는 작성자가 제출자료 검증을 한 자료를 확인하거나 직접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정시 삼 차 공시 항목 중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은 칠 가 학교회계 예결산서, 칠 나 일 사립학교 교비회계 예결산서, 칠 나 이 사립학교 법인회계 예결산서, 십오 카 교복구매 유형 및 단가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합니다. 진행 상태가 정상과 인정으로 보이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나 확인자가 제출자료 검증을 완료하고 작성자 마감이나 확인자 마감이 완료된 상태이므로 체크박스가 비활성화로 보입니다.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보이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나 확인자가 제출자료 검증은 하였지만 작성자 마감이나 확인자 마감이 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체크박스가 활성화되어 총괄 담당자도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가능합니다. 체크박스에 체크가 된 상태로 비활성화되어 있고 진행 상태가 해당 없음인 항목은 제외 처리된 항목입니다.
체크박스가 활성화되어 있고 진행 상태가 미검증으로 보이는 항목의 경우 작성자가 자료 등록을 하지 않았거나 자료 등록만 하고 제출 자료 검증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료 등록이 되지 않았다면 제출 자료 검증을 할 수 없으므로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작성자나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자료 검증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의 제출 자료 검증 항목을 선택하고 공시제출 자료 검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항목 내용이 본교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도 제출자료 검증 항목에 조회되는 공시 항목을 모두 선택하여 공시제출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자료 검증 작업이 완료되면 최종 검사 일시와 진행 상태가 확인되며 진행 상태는 정상 또는 오류로 보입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로 보이는 경우 오류 글자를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자료가 잘못 입력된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직접 수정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 사정에 따라 인정 오류인 경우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오류 글자가 인정으로 변경되어 보입니다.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게 되면 기존에 저장된 인정 오류 사유가 삭제되어 오류로 보이니 이 점 유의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 상태가 오류인 경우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니 정확한 자료로 수정한 후 다시 공시제출 자료 검증을 하여 정상으로 보이도록 하거나 인정 오류인 경우 반드시 인정 오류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 모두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은 작성자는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작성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하며 확인자는 확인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만 조회되어 확인자로 지정된 공시 항목에 대해서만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이 조회되어 제출자료 검증 대상 전체 공시 항목에 대해 제출자료 검증이 가능합니다. 다만 작성자 마감, 확인자 마감, 관리자 마감 등 마감 작업이 완료되면 제출자료 검증이 불가합니다. 제출자료 검증이 완료되었다면 제출자료 조회 메뉴를 클릭하여 항목별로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된 입력근거 자료가 확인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근거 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공시 항목별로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고 제출자료 확인자 마감 메뉴에서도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면 총괄 담당자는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한 후 관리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제외 처리된 항목의 경우에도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어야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공시 항목별로 등록된 파일에 대해 주민번호, 이메일, 전화번호, 신용카드 등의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지 검증합니다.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담당자 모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최소 삼십 분 이후 검증이 가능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하는 방법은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조회하면 개인정보가 등록된 항목의 파일이 조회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에서 조회되는 항목에 대해 작성자 마감 여부가 Y로 보이는 항목은 작성자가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하여 작성자 마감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다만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삼십 분 이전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한 항목에 대해서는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으므로 총괄 담당자는 반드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작성자 마감 여부가 비어있는 항목은 개인정보가 검출된 상태로 검출된 값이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자료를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작성자가 자료 등록 후 삼십 분이 지난 이후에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에서 조회 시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보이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입니다. 제외 처리된 항목을 포함하여 모든 항목에 대해 작성자 마감 및 확인자 마감이 완료되었다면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관리자 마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관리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마감 취소 버튼과 상신 버튼이 보입니다. 상신 버튼을 클릭하면 결제 완료 후 자동 제출됩니다. 상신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보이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기한문서 상신 화면으로 보입니다. 먼저 결제 경로 관리 메뉴에서 지정된 결제자를 확인합니다. 결제 경로 관리 메뉴에서 결제자가 지정되어 있지 않아 직접 결제자를 지정하고자 하는 경우 결제자 지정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결제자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결제자 지정이 완료되었다면 내용을 간략하게 입력합니다. 내용을 입력하신 후 하단에 공시 항목별로 공시자료를 확인합니다. 각 항목별로 공시자료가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상신 버튼을 클릭하여 상신을 진행합니다. 상신이 완료가 되면 결제 처리 중으로 보입니다. 혹시라도 결제 처리 중인 상태에서 자료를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 상신자의 상신함에서 해당 문서 제목을 클릭하여 회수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회수 처리 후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마감 취소를 하고 확인자 마감 취소, 작성자 마감 취소 순서로 마감 취소가 되면 자료 수정이 가능합니다. 결제 경로 순서대로 결제를 완료하고 최종 결제자가 결제를 완료하게 되면 제출자는 최종 결제자 이름으로 반영이 되며 제출 일시는 최종 결제자가 결제한 날짜 및 시간이 반영됩니다. 결제 완결이 되어 제출된 상태에서 자료를 수정하고자 하는 경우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제출 취소 버튼이 보이는지, 시도 확인 완료로 보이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취소 버튼이 보이면 제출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제출 취소를 하고 상신자의 상신함에서 해당 문서 제목을 클릭한 후 기결문서 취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결제자를 확인하고 내용을 입력합니다. 내용이 입력이 완료가 되면 기결문서 취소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결문서 취소 기한에 대해 결제가 완결되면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마감 취소 버튼이 보입니다. 마감 취소 후 확인자 마감 취소, 작성자 마감 취소로 마감 취소가 되면 자료 수정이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제출자료 관리자 마감 메뉴에서 제출 취소 버튼이 보이지 않고 시도 확인 완료로 보이는 경우 해당 교육청으로 연락하여 제출자료 확인 취소 요청을 해주시고 취소가 완료되면 제출 취소 버튼이 생성됩니다.
다만 입력기간에만 해당 방법으로 수정이 가능하며 입력기간이 지난 후에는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
최종 결제자가 결제가 완료가 되면 자동으로 제출되므로 제출자, 제출 일시 등이 정확하게 보이는지 확인해 주시고 정상적으로 제출이 완료가 되면 제출 취소 버튼이 보입니다. 이상으로 학교정보 공시 정시 삼 차 구월 공시에 대해 총괄 담당자 작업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